색채라고 하는 것은 저 인테리어의 스타일과 그다음 또 인테리어의 에, 그 패턴, 또 그 밖에 어, 트렌드, 제일 마지막으로 마감되어 있는 것이 다 칼라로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색채를 잘 쓰면은 인테리어의 완성도가 훨씬 높아진다. 색채를 이해를 해야 되겠다. 색채를 공부를 해야 되겠다. 먼저 이런 생각하신 적도 아마 있으실 겁니다. 네, 한번 여러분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색채의 구분. 네, 색채의 구분은 뭐 이제 색상이라든가, 다음 또, 또 명도라든가, 또 순도라든가 이렇게 색상의 특성을 갖다 구분짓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네, 색채의 상징, 또 그리고 연상되는 거, 네, 일반 객관적인 것이죠. 하지만 색채는 경우에 따라서 주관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색채는 어떻게 응용하는 기초가 있고 그 색채의 조화는 어떻게 이룰 것인가, 또한 그 배색과 심리적인 특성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좀 교과서적이고 또 좀 네, 그 미학적인 접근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 육 번 항목 인테리어 색채 계획부터 시작해서 공간별 색채 계획까지는 실용 색채라고 제가 이름 붙이고 싶은데, 건축에서는 이 색채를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색채의 구분. 모든 마감재는 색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 제품이 됐든 소재가 됐든 다 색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네, 마감재의 육십 퍼센트인 벽지, 다음 또 그 나머지 삼십 퍼센트인 마루, 네, 바로 색상과 또 명도가 있습니다. 당연히 채도도 따라가죠. 네, 그 밖에 기타 마감재인 타일과 패브릭도 질감도 있지만 그 이전에 색이 먼저 보입니다. 네, 이렇게 색상은 마감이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으로 해서 디자인의 완성도는 색에서부터 나오는 거다. 크게 색상은 네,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일 무채색, 이 유채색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네, 그래서 무채색은 네, 밝고 어두운 정도의 차이만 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채색은 무채색을 제외한 모든 색이 네, 유채색이라고 하고, 유채색에는 색상, 네, 이름이 있죠. 네, 그리고 밝기, 그리고 섞여 있는 네, 혼혈도, 즉 순도가 있는 것이 유채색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것이 무채색, 이것이 유채색의 한 종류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무채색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여러분들 하양, 회색, 검정 이렇게 얘기하겠지만은 사실 회색만큼 많은 색상은 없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보통 비둘기색, 뭐 진회색, 뭐 중간회색, 뭐 이런 식으로 이름 붙이기 아주 좀 어려운 그런 회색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회색이라고 하는 이름은 원래는 없습니다. 회색 계통 또는 회색 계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실 맞는 용어가 되겠습니다.